네, 여의도타임즈 시간입니다. 오늘 은행주에 대해서 아침에 나온 증권사 내용 바탕으로 좀 전해드릴게요. 어제 제일 업종별에서는 가장 뛰어난 움직임이 있었고 외국인의 매수세가 받쳐줬던 그런 업종이었습니다. 자, 오늘 한국투자증권의 리포트 보면요. 은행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코로나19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위기 극복을 위한 여러 가지 흐름들이 있었고 우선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한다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흐름들 얘기를 했죠. 무엇보다도 공격적으로 대응 방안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인데 지금 관련 정부 대응이 2월, 3월, 4월, 5월 쭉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민생금융 안정 패키지를 시작으로 쭉 나왔죠. 그래서 결국 소매 지표들도 3월을 저점으로 반등하고 있는 경제 지표의 흐름들 안에서도 우리가 은행주의 긍정적인 흐름들을 지금은 맛볼 수 있다라는 판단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보면요. 은행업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KRX은행, 여러분의 HST나 모바일, MTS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3월 19일이 아주 저점이었어요. 연간으로 따졌을 때 연 47%나 쭉 하락하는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왔죠. 대표적으로 한미 통합스왑 체결이 있었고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2월, 3월부터 나올 수 나왔던 민생금융 안정 패키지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때부터 은행업 지수가 반등하기 시작합니다. 3월 19일 이후에 한 절반, 50% 반등을 한 흐름들이 나타났는데 그래도 연율로 따졌을 땐 한 20% 하락하고 있는 상황, 좀 공간이 비어 있어서 아직까지는 저평가 상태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금융 시스템 안정적인 그리고 적극적인 신용 공급 정책 덕 이런 부분 때문에 비이자 이익과 대손율 이런 쪽에서는 우호적인 환경이 유지가 되고 있어서 NIM에 대한 상대적인 방어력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우리 금융지주와 그리고 하나금융지주가 top pick 종목이다라고 예시를 들었으니까 이 종목들 잘 챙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금융시장이 어떻게 환경적으로 괜찮아졌는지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근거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 말씀드릴 텐데 첫 번째는 CP입니다. 단기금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 2월 같은 경우에 3월 같은 경우에 그리고 현재 같은 경우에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한 1.3에서 2.3까지 오르는 흐름들, 단기금리가 올랐다가 현재는 다시금 6월 1.6%로 떨어졌거든요. 이 CP, 단기금리가 올랐다가 내려가는 흐름들, 비슷해지고 있다라는 흐름들, 2월, 코로나19는 3월부터 좀 본격화됐잖아요. 이 흐름에서 좀 비슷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 번째는 RP예요. 환매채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국은행이 이 증권사들의 유동성 공급 창구 역할을 해주잖아요.
RP 매입 규모를 보니까 4월 2일이 최고치였습니다. 5.3조 원이었는데 4월 말로 갈수록 쭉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라서 낙찰이 거의 없다라고 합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미 통합 스왑 이 부분이 체결이 됐는데 그래서 외화 대출 낙찰 규모 이 부분도 좀 파악해 보시면 돼요. 이게 세 번째 근거였는데 이걸 보니까 3월 31일에 최대치를 보였다가 쭉 내려지면서 역시 4월 말 이후에 쭉 감소하면서 5월 6일에 1.3이었고 그 이후에 거의 시행되지 않는 흐름들이 나타나서 이것만 보더라도 단기 자금 시장 그리고 외화 자금 시장에 정상적으로 조달이 가능하다, 도움 없이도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하지만 결국 세 가지는 모두 금융시장이 현재 안정화되고 있다라는 대표적인 지표를 설명해 드린 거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국내 소비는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을까요에 대한 답이 이 재료 안에 있습니다. 국내 카드, 개인 카드 승인 금액인데요. 보시면 2월에 이런 흐름들을 보였다가 3월 같은 경우에는 최저치를 찍었습니다. 그러다가 4월에 다시 회복하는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이 막대 그래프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율을 나타내는 건데요. 2월은 올랐는데 3월은 망가졌다가 4월은 회복하는 흐름들로 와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긍정적이다라고 보는 거고 미국에 비해서도 하락폭이 적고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회복 속도가 조금 더 빠르다라는 데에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거래 증감률, 온라인 채널 비중인데요. 카드 이용 금액이에요. 수요 충격을 사실 코로나19 속에서도 온라인으로 쇼핑하는 부분들이 있었고 카드 결제 이런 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수요에 대한 충격을 흡수했다라는 부분이니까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변화된 게 5월 초에 국내 카드 이용 대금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플러스로 전환이 됐고 또 의미 있는 변화가 온라인 대비해서 이제는 6월 이제는 오프라인 카드 이용률이 더 훨씬 넘었다. 증가율이 이 부분도 긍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소비는 회복이 되고 있구나라는 지표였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보면요. 핵심은 건전성 훼손에 대해서 우려감이 있었는데 이게 완화가 될 것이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유럽 대비, 미국 대비 경제 충격 강도가 낮고 정책금융 비중이 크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내 은행의 대손율 관리 가능한 수준이다라고 봤고요. 4분기 충당금 대규모 적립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결국 순이익 급감에 대한 우려감은 거의 무시해도 된다. 점진적으로 해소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은행주가 어제 오른 이유 이 리포트에서 설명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긍정적으로 와서 외국인도 샀습니다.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개선될 가능성, 이 국내 소비 촉진과 더불어서 금융시장 안정의 배경이 깔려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살펴보시죠. 이상 여의도타임즈 시간이었습니다.